반가운 소식입니다. 12월 2주차 멜론 주간 인기상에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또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노래는 런던보이고요. 투표는 44.5점, 그리고 주간 차트 78위 24.2점이 좀 나왔습니다. 이로써 3회 연속 지금 탑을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 독점 생중계를 좀 한다고 해요. 또 이제 애니팡이 서울 콘서트에 부스를 마련했잖아요. 이 모습입니다. 와, 많은 분들이 지금 있는 모습이에요. 이 부스에만 많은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곳에 다 많은 분들이 있었죠. 이 애니팡의 센스. 지금 스태프분이 보면은 임영웅 영원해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야, 이렇게 빨간색 점퍼를 예쁘게 입고 또 현장을 진두지휘하셨네요. 언론은요, 이틀간 방문객이 지금 2만여 명이 지금 왔다고 해요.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고 이틀간 부스가 진행이 됐고 많은 분들이 게임과 애니팡을 좀 즐겼다라고 좀 이야기를 합니다. 마케팅 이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공연장에서 국민 게임의 행사와 부스를 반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온라인에서 진행할 애니팡 페스타를 통해 임영웅과 함께하는 애니팡 시리즈가 더욱더 즐거움을 전달할 예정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은 애니팡이네요. 또 이제 콘서트에서 영웅님이 이제 옷을 많이 갈아입잖아요. 근데 이번 콘 같은 경우는 이제 도포를 갈아입는데 불러요. 그래서 내관 복장을 한 분이 나와서 옷을 이제 함께 갈아입습니다. 팬들이 막 임영웅, 임영웅이라고 이렇게 갈아입는 도중에 부르니까 영웅님이 무엄하다, 감히 왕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다니 라면서 좀 센스를 발휘를 했습니다. 톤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이걸 진짜 조만간 연기를 좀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지금 꿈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LA 공연, 또 티빙 다시 한번 올라오고요. 또 CGV까지 좋은 소식이 좀 전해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TS 샴푸에서 좀 이렇게 새로운 사진을 올렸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TS는 새롭다 그러는데 딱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어요. 그쵸? 같은 옷 입고 다 찍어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정확히 지금 수후머지 사진이라고 합니다. A컷이 엄청 많은가 봐요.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의 SNS죠. 오전에 좋은 소식이 올라왔죠. 팬들과 함께한 모습. 자세히 보니까 영웅님이 하고 있네요. 야, 정말 엄청난 모습입니다. 응원복이 정말 장관을 이루고 있어요. 영웅님이 이런 풍경을 보면서 노래를 불렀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감동을 좀 받았을 것 같습니다. 또 사진들이 추가 공개됐습니다. 지금 이 모습. 그리고 A bientot 노래인데 뒤에 지금 배경이 보이네요. 보이세요 지금? 야, 이거 스케일 장난 아니죠. 어떤 큰 뮤지컬 뭐 할 때 그런 스케일이에요 지금 거의.
엄청납니다, 진짜. 또 앞에 이제 임영웅님이 지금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죠. 도포자락을 휘날리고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왕 의자가 보이네요. 보이시죠? 이게 소품으로 좀 이용이 되고요. 또 이 모습. 이게 바로 문제 사슴뿔 머리띠입니다. 이 머리띠 잘 안 써져가지고 영웅님이 좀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또 마지막 사진. 지금 이게 인스타그램과 트위터에 같이 동시에 좀 올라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 진짜 멋있구나, 예쁘게로 찍혔네, 다양한 반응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진도 이제 공연 중에 스태프분이 카메라로 찍은 걸 좀 알 수 있죠. 엄청 고퀄로 좀 찍은 것 같아요. 또 이제 마콘 구일역 영웅님이 남겨놓은 메시지가 굉장히 화제입니다. 구일역이 정체가 돼서 기다릴까봐 좀 남겼다고 해요. 보면은 이 모습. 운명 같은 여러분 만나 2022년 행복했습니다. 2003년도 건행이라고 적혀 있네요. 또 부산에서 3년 만에 드디어 불꽃 축제가 열리죠. 1박에 막 80만 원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던데 지금 여기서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가 지금 리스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보면은 곡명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하고 딱 나와 있네요. 해외 초청 불꽃쇼 음원 리스트예요. 와, 정말 엄청나죠. 이무진님도 보이고요. 이 우불이 많은 분들이 또 알기도 알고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불꽃쇼에 좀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언제 나오냐면은 부산 멀티 불꽃쇼 음원 리스트 보면은 2막에 나옵니다. 바다와 낭만이 주제예요. 여기서 처음으로 딱 등장을 하네요. 엄청납니다. 임영웅 다음에 이제 아이유 딱 나오고요. 부산에 가셔서 혹시 이제 부산에 계신 분들, 가실 분들은요, 이 타이밍 꼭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인파가 모인다고 하는데, 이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BTS 공연, 임영웅 공연, 굵직굵직한 콘서트를 할 때 많이 주목받았는데 불꽃 축제도 굉장히 큰 축제죠. 때문에 가실 분들은 이 2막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가 나온다는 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분위기가 기대가 되네. 겨울밤 바닷가에서 듣는 우리들의 블루스 멋있을 것 같다. 불꽃과 우불 너무너무 좋네. 불꽃축제는 부산광역시의 대표적인 관광 상품이며 매년 100만 명 이상의 관람객 기록을 세우는 대한민국 최대의 불꽃축제입니다. 이 말은 서울 여의도에서도 불꽃축제 하잖아요. 그거보다 더 한 차원 더 스케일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되죠.
세계 불꽃축제와 더불어 한국 2대 불꽃축제 중 하나로 불꽃의 연출과 규모는 서울 불꽃축제를 능가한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네요. 이런 어마어마한 축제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등장하는 거죠. 날짜가 12월 17일 오후 6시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또 이제 조명을 일을 함께 하는 스태프분께서 자신의 이제 인스타그램에 또 사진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 모습인데요. 영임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가운데 지금 파이팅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입니다. 감독님 같네요. 뒷모습 보니까, 그쵸? 점퍼 입고 파이팅 하고 있는 모습. 이렇게 스태프분들과 이제 함께 호흡을 맞추기 위해 좀 힘을 불어넣는 좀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뒤에 분들도 막 엄청 파워 넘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반응 보면은 너무너무 귀엽네. 뒤통수가 너무너무 예술이다. 병이야 이제 뒤통수만 바로 설레요. 이분은 이제 콘서트 후유증인 거예요. 지나가면 이렇게 뒤를 좀 많이 볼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모습. 와, 상남자네, 리더 같다. 어린 팬이 토요일날 이제 고척 가서 굉장히 마음을 울린 이제 일화가 있대요. 일찍 가서 고척돔 도착해서 계단을 막 올라가는데 어르신 두 분이 이런저런 대화를 막 나눴대요. 네, 들어보니까 이분들은 이제 영웅이 무명 때부터 팬이었던 것 같았다고 합니다. 이런 날이 온 게 꿈만 같다고 약간 울먹이시는데 듣는데도 막 같이 막 가슴이 먹먹해지고 막 눈물이 살짝 이렇게 고였다고 해요. 무명 때부터 팬이었던 분들은 정말 감회가 새로울 것 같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이 글을 본 많은 팬들도 울컥하고 감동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힘든 무명 시절 노래할 곳이 없어서 전국을 왔다 갔다 했고 기회만 주신다면 정말 대표님이랑 함께 차 타고 정말 편도 세네 시간도 마다하지 않았죠. 그런 임영웅님이 지금 이렇게 많은 인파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또 좀 후기를 보면은 오프닝 영상이 지나간 뒤에 영임 얼굴이 딱 나오는데 그때부터 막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했대요. 너무 좋아서. 또 댄스 브레이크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 또 아비앙또 연기력이 굉장히 늘었다고 해요. 한 20년 연기한 것 같다고 합니다. 또 임영웅 성격상 연기로 당연히 배우는 선생님이 있죠. 그 때문에 더욱더 좀 안정적인 연기를 좀 보여준 게 아닌가 싶어요. 또 다만나 같은 경우는 정말 라이브가 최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 일본 팬들이 지금 엄청 뜨겁게 반응할 정도니까요. 영웅이 막 감동의 말을 하면서 임영웅 키우느라 고생하셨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분은 이제 이 자리에서 죽을 때까지 영심을 할 것이다 라고 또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후기를 보면은 너무너무 좋아서 디테일한 게 다 기억이 안 나고 큰 벅찬 감동만 남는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너무너무 예뻤고 본업을 잘했고 팬들을 많이 사랑했고 행복해 보였다고 해요. 다 만날 우리들의 블루스 정말 최고입니다. 말로 표현이 안 된대요. 표현이 가능했으면 난 지금 시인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너에게 닿을 때 정말 클라이막스 할 때는 내 온몸의 모든 숨구멍을 통해 무언가 빠져나가는 또 그런 짜릿함과 흥분감을 느꼈다고 해요. 또 이제 노래를 편곡을 좀 많이 했는데 너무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어떤 슬픔도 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희망이 들었대요. 또 A bientôt 같은 경우도 다양한 이제 악기를 이용을 했는데 정말 최고였다고 합니다. 이 A bientôt 같은 경우는 LA에서 부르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전통의 이제 우리나라의 궁을 배경으로 다양한 악기를 등장해서 영웅이 딱 도포를 입고 나와서 부른다. 와, 정말 감동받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또 뭐 아버지 노부부 같은 경우는 뭐 말해 뭐해 다 우는 거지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또 신곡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좋았대요. 임영웅의 정말 즐거웠던 여행을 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고 다음 여행의 설레임을 좀 느끼게 하는 그런 완벽한 곡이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공연이 순서가 쫙 있잖아요. 지금 이게 신곡으로 시작하고 신곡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이 곡 배치도 서사가 좀 있거든요. 이 아티스트 임영웅이 그냥 뭐 내키는 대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분명히 큰 틀이 뭔가 서사가 있을 거예요. 자기만의. 이거 좀 언젠가 좀 영웅님이 오픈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그 안에도 엄청난 센스 있는 비밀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AAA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성대하게 마케팅이 펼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보면은 AAA가 오프라인 개최를 하고 생중계 플랫폼이 지금 확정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간 보면은 시상식은 4시부터 총 이제 9시 30분 가지고 레드카펫 2시 반부터네요. 2시 반부터 3시 반까지 하네요. 일본 나고야 니혼가이홀에서 좀 시작을 합니다. 임영웅님 지금 일본에서 아마 연습했을 거예요. 이 AAA 같은 경우는 가수들뿐만 아니라 배우들도 많이 오거든요. 3년 만에 지금 오프라인 개최가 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이 좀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게 한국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지금 송출이 됩니다. 모바일 어플이랑 PC를 통해서 대한민국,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등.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과 함께 무대를 펼친 댄서분이죠. 이른바 포천 동생으로 좀 불리우는 분인데요. 바텐더 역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았죠. 또 노래 부를 때 보면은 영웅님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그 말은 춤을 잘 춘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분이 자신의 이제 SNS에 이렇게 좀 올렸습니다. 그분과 사진이 지금 공개가 됐어요. 보면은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하고 나와 있고 I'm hero 태그 딱 들어가 있네요. 영웅님 지금 안경 쓰고 살짝 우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헤어 펌돼 있고요. 막간을 이용해 딱 찍은 것 같아요. 아래 보면은 막콘도 클리어 써있네요. 콘 마무리하고 딱 찍은 것 같습니다. 영님은 정말 콘서트 끝나고 바빴던 것 같아요. 밴드 가서 인사드렸죠. 또 이렇게 스태프분들과 또 이야기를 하고 사진도 찍고 정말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아티스트의 인성이 좀 드러나는 대목이 좀 아닌가 싶어요.